괜찮지 않지만 괜찮습니다. 우진영. 괜찮은 줄로만 알았습니다. 좀 상황 괜찮아지면 만나자. 반년이 흘렀습니다. 아직 상황이 안 좋으니까 더 풀리면 얼굴 보자. 괜찮지 않은 거 알지만 괜찮았습니다. 우리 언제 볼까? 우리 언제 만날 수 있어? 우리라는 단어가 멀게만 느껴집니다. 괜찮은 줄로만 알았습니다. 몸 관리 잘하고 아프지 말자. 반년이 또 흘렀습니다. 이제 집에만 있는 것도 답답해. 마스크 쓰는 것도 지쳤어. 괜찮은 것 같지만 괜찮지 않았습니다. 방역복을 입은 사람들은 괴로워하고 있습니다. 뉴스에서는 매일같이 코로나 확진자 수를 알립니다. 하루 종일 휴대전화에서는 재난 문자가 옵니다. 과연 괜찮을까? 과연 안전할까? 불안감만 듭니다. 괜찮은 줄 알았으나 괜찮지 않았습니다. 정말 괜찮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나는 기원하고 있습니다. 괜찮아, 괜찮아질 거야. 괜찮지 않아도 곧 괜찮아질 거야. 진짜로 곧.